귀하고 소중한 것들은 다만 머릿속에 떠올리기만 해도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엄소리의 웃음이 끊이질 않는 것도 바로 다 그 때문이라지요.
맨날 똑같지 뭐 어떻게.
여기는 엄청스레 흐뭇하도록 소중하고도 보배로운 마을 엄소리입니다. 기대 반 설렘 반 우연하게 들어선 길 끝에서는 마치 숨바꼭질이나 하듯 모습을 꽁꽁 숨겼던 집들이 반가운 얼굴을 드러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네, 아유, 여기 집이 되게 외딴 곳에 있네요.
예.
어,
아이고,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희 OBS 방송국에서 왔습니다.
근데 어쩐 일로 오셨어?
로드 다큐 만남이라는 그런 프로 찍으러 왔는데요.
예.
이 집이 여기 호젓한 곳에 있어서 저 구경 좀 하려고. <laughs> 집 구경 좀.
아, 그러셨어요?
예.
구경 많이 하세요, 그럼.
어, 집 구경 좀 할게요.
<laughs> 네, 집 구경 많이 하세요.
예.
그지 같아요, 집이 근데.
아이, 좋은데요, 뭐.
<laughs>
완전 산속에.
이런 산속 보셨어요?
온통 초록이 뒤덮어 세상 일마저 아득할 것만 같은 숲속. 더는 이어지지 않을 듯한 산길을 앞서시니 대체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아, 올라가, 올라가. 이거 그전에 이거 맛있다고 잘 따먹었는데 요새 먹을 게 흔해가지고 안 따먹더라고요. 달아. 심심하면 이제 한번 돌면은
새콤달콤 싱그러운 여름이 입안 가득 톡톡 터지는 재미. 그 맛에 이끌려 걷다 보면 길을 나선 이유를 알게 됩니다.
콩 심어놨는데 잘 나와. 이게 서리태인데 심은 지 얼마 안 됐거든. 잘 나왔잖아. 힘이 대단해. 이렇게 들고 올라와 이게.
어디요?
어, 또 나오잖아 저게.
힘이 세네요, 걔가.
나도 이렇게 힘센 건 몰랐네. 근데 이거 봐. 응? 들고 나오잖아. 그 자연의 힘에 대단한 거야. 이거 보면은 콩이, 콩이 이렇게 세 알씩 두 알씩 넣는데 이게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게 아주 들고 뚜껑 열고 나올 듯하네. 응? 여기도 그렇잖아요. 요.
장하고 신통한 것이 어디 이뿐인가요? 요즘은 나날이 일취월장하는 농사수완에 기특하니 어깨가 다 으쓱거립니다.
고추농사 내가 진 중에 제일 잘 지었나 봐. 잘 됐어.
하하하하.
아니, 신통할, 아주 신통하도록 열었어, 이게 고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이건 위에 건 찬 건. 이건 더 많이 열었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큰 것만 열다섯 개네, 이것도.
약이 바짝 오른 고추의 탐스런 자태는 물론
이게 복숭아나무. 이거 봐봐요. 요. 요, 요. 복숭아 컸잖아. 많이 컸잖아. 그지?
예.
요거 이제 익으면 과일은 안 사 먹어도 되잖아?
예.
사방천지가 자랑거리.
아버님 좋으신가 봐. 이렇게 지금 저희한테 이런 얘기 해주시면서 이게 재밌으세요?
에? 예.
이렇게 작물 키우고 하는 거?
그러면, 아니, 이게 아침 저녁으로 다니면서 과일 여는 거, 크는 거, 이거 보면은 신기해.
예.
나도 이거 농사 지은 거 처음이거든?
예.
몇 년밖에 안 됐어.
아버님 뒤에 보니까 완전히 정글인데 정글. <laughs> 완전 이 산속에다 어떻게 이렇게 밭을 만드셨어요?
나이 먹고 장사하기 싫으면 와서 있으려고 그랬는데 좀 빨라졌어.
예.
집 식구가 허리 세 번 수술을 했어. 디스크로.
어휴.
그리고 고관절하고, 고관절, 인공관절하고. 그러다 보니까 장사 형편이 안 됐지. 그래가지고 이제 겸사겸사 해서 내려온 거지 뭐.
장사하느라 허리병을 얻어 걸음까지 불편해진 아내를 설득해 육 년 전 시작한 시골살이.
요거 땅두릅 지금도 먹어 이거. <laughs> 삶아가지고 초장 찍어서 먹는 거지 이게.
예.
요걸 저거 빈대떡 부쳐도 맛있고, 요거 당귀 이파리 보면 뜯어서 싸 먹으면 맛있어 이게.
예.
이건 방풍나물이라는 거.
방풍.
예. 그 티비에 많이 나오대 방풍나물. 풍 예방이고 뭐 좋다고.
밭농사며 집안 살림까지 혼자서도 거뜬히 두 몫을 다 해냅니다.
어, 향이 막 여기까지 나네요.
나지.
향기가.
예.
맛있는 냄새 나요.
아, 먹으면 이게 뭐 더 맛있어 이거. 나도 입이 상당히 까다로운데 맛있어 이거.
산을 일궈 씨 뿌린 밭에서 거둔 온갖 나물들.
요게 이게
뭐예요? 구멍이 왜 뚫어놓으셨어, 거기다?
이게 빨래 빨기도 좋고 이렇게 물 틀어놓고 쓰면은 여기서 헹구기도 좋고.
이야, 아이디어 끝내주시는데요. 물을 퍼옮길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이네요, 자동?
<laughs> 자동, 자동은 자동이지. 이게 뭐가 좋으냐면, 이게 빨래판 넣고, 뭐 이렇게 닦는 데가 이렇게 좋아, 이렇게.
예. 아.
아, 이렇게 행주 빨고, 이? 이렇게. 이, 물이 계속 흐르니까.
이야. 어.
그렇지. 아, 이거 틀어만 놓으면 나오니까.
자동인데, 자동?
예, 자동. 예. 여기 수시로 이제 뭐 안에 방에 이제 걸레를 빤다든가 뭐 할 때는 이게 아주 좋지, 이게.
어.
<laughs>
이러다 동네방네 고무대야 너도 나도 구멍 뚫리는 거 아닌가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축축 늘어지는 여름날 시원하게 한 모금 죽일 때는 향긋한 나물이 제격.
아, 이건 땅두릅.
이건
땅두릅.
<laughs> 예.
호박순.
아.
여름의 두릅은 나름 색다른 별미라는데요.
어.
호박 잎은 먹어봤어.
이게 호박순이나 호박잎이나 똑같은 거요.
호박순은
네. 호박순이 더 맛있어.
어, 순이, 어, 호박순이 더 맛있는 거야.
돌돌 말아서 먹어요?
어.
후근하고 정감 어린 손맛을 더해
호박순이요.
응.
단번에 한 입
어, 달의순.
서로 다른 향이 가득히 퍼집니다.
어, 요거는 이제 두,
이 땅두릅이고, 이건 참두릅이고.
똑같이 생겼는데, 어머니?
거의 비슷해.
틀리지나.
어떻게 알아요?
이거 땅두릅이야, 이거는. 이렇게 두껍잖아. 이게 두껍고, 여기서 이렇게 땅, 이게 두꺼워, 이게.
이게 땅두릅?
이건 참두릅, 응.
참두릅?
참두릅.
아이, 정말요?
근데 헷갈린다, 이게.
여기 있잖아.
땅두릅인지, 여긴지 뭔지.
아, 땅두릅.
음, 향이.
아유, 뭔들 어떻겠습니까? 그저 맛있으면 그만이지요.
음, 땅두릅이 많다. 향이 더 진해.
음.